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대학병원 영상의학과 복부 초음파 연수강좌 Usable Tip for Abdominal Ultrasound in Clinical Practice 요 강의 중에서 첫 번째 강의입니다. 여기에 첫 번째 강의 회색조 초음파 기초 물리와 허상의 이해, 회색조 초음파 전성경 쌤의 강의로 어, 해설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어, mirror image를 까지 했습니다. 다 오늘은 음속 두께 허상 beam thickness artifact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씨티에서는 이걸 초음파의 beam thickness artifact를 partial volume averaging effect, partial volume average effect 어, 유사한 영상입니다. Beam averaging effect나 partial volume effect 여러 가지 말로 artifact로 불립니다. 음속이 액체가 고인 조직보다 두께가 어, 넓을 때 에, 발생합니다. 그 초음파 빔이 에, 이렇게 어, 액체가 고인 조직보다 어, 조직보다 어, 저, 넓을 때 발생. 주로 이제 요거는 cyst 주위에 있는 어, 조직이 마치 cyst 안에 어, 들어가 있는 조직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초음파 빔에 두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음속은 focusing의 정도에 의해서 탐촉자로 거리에 따라 다양한 두께를 가집니다. Focusing 부분은 이제 두께가 얇지만도 포커스 지나가 더 지나가면 포커스가 지나가면 또 이 음속의 두께가 있습니다. 음속의 두께가 있다가 포커스 부분이 가장 적어지고 포커스를 지나면 다시 음속 두께가 어, 두꺼워집니다. 두꺼운 음속 초음파 음속에 액체가 고인 조직을 어, 스캔 시에 음속의 일부는 액체만 스, 스캔하고 다른 일부는 주위 조직을 스캔하는데 그 결과 낭성 구조물 경계면의 앙금 같은 에코가 슬러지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낭종 위에 담낭이나 방광, 어, 담낭, 방광 다 어, 액체가 저류되어 있죠. 음속 두께를 줄이려면 음폭이 좁은 초음파 음속을 만들거나 낭성 중심부를 스캔합니다. 그게 focusing을 해야 됩니다. 탐촉자의 위치와 방향을 변경하거나 harmonic image를 어, 사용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는 side lobe artifact입니다. 초음파 탐촉자는 main lobe 위에 side lobe가 어, 발생합니다. 그 probe에 있는 압전 결정에서 발생한 음파를 여러 방향으로 집속하여 주엽 main lobe를 만들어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집속되지 않는 몇 개의 음속이 나와 주엽과 다른 방향으로 지향합니다. 이 축엽 side lobe는 주엽보다는 강도가 약하지만 강한 반사체에 반응하면 초음파 진단에 방해가 되는 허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횡격막 같이 강한 반사 계면을 만나 반사될 경우에 뚜렷한 허마, 허상을 만들 수 있고, 방광이나 담낭같이 액체가 찬 어, 장기에, 장기의 반사면 안쪽에 어, 약한 미만성 에코로 나타납니다. 이건 뭐냐면 방광이나 담낭 같은 게 많이 보이죠. 이 방광이나 담낭 옆에 있는 옆에 있는 구조 강한 반사체가 만나면 만남 공기라도 만나면 side lobe에는 예, 강한 반사체는 음파가 돌아와가 마치 이 내강에 방광이나 담낭 안에 내강에 이 미만, 미만성 diffuse한 echo로 보입니다. Side lobe art 마치 이 슬러지처럼 보이죠. Gain을 줄이거나 담낭, 탐촉자의 종류, 위치, 포커스를 변경해보고 환자 체위를 변화시키면 어, 감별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는 Speed of Sound Artifact입니다. 일반적으로 초음파 기계는 평균 속도기, 속도가 천오백사십 센티미터 per sec로 가정하죠. 그래서 음파의 왕복에 소요된 시간에 따라 거리를, 어, 거리를 어, 계산합니다. 따라서 소리의 전파 속도가 다른 매질을 통해 스캔할 때 scans, scan S 이거 빠집니다. 거리가 부정확하게 계산해서 허, 어, 허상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자면 음파가 천오백사십 미터 빠르게 전파될 매질을 통하면 원래 위치보다 가깝게 영상이 만들어지고, 속도가 느린 매장을, 매질을 통하면 거리가, 어, 거리의 영상이 먼 거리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음, 음, 태아 후두부 골절이 있는 것처럼 보이거나 간의 지방종 뒤, 뒤쪽 횡격막이 밀려 있는 것처럼 어, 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 이제 이 후두의 고리, 후두의 함몰 골절이 에, 있는 것처럼 보이죠. 애들은 이제 소아에 bone이 있지 않습니까? Bone인데 이 초음파 빔이 에, bone 쪽은 초음파가 빨리 통과하기 때문에 이 골, 이게 앞으로 당겨지죠. 그렇게 probe에 가까운 쪽으로 옵니다. 그러면 뼈에서 안으로 들어왔는 것처럼 음, 뼈가 함몰 골절처럼 보이고, 간에 이제 지방종이 있으면 지방종을 통과할 때 왜 됩니까? 이제 초음파 빔이 늦어지죠. 그렇게 되면 늦어져가 횡격막을 도달하면 횡격막이 뒤로 밀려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 소아의 어, 함몰골절 또는 어, 행, 지방종 뒤에 횡격막, 이럴 때 예, 초음파 속도 허상이 관찰이 됩니다. 아, 다음에는 어, 다음에 굴절입니다. Refraction이죠. 굴절이란 초음파가 음속이 다른 물질 두 매질 사이를 비스듬히 통과할 때 경계면에서 초음파의 속력이 변해서 방향이 꺾이는 겁니다. 입사각에 따라 반사 또는 굴절이 어, 결정되며 반사는 반사나 굴절이 되는 초음파 양은 어, 예, 초음파 양은 입사각의 매질의 성질에 관련이 있습니다. 굴절에서 초음파 방향이 꺾여서 돌아오지만 탐촉자는 이 반사파가 굴절 현상을 거치고 온 것인지 구별하지 못하고 무조건 초음파 발산 방향으로 방향으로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실제 저와 다른 어, misregistration, 어, 다른 위치에 등록을 해버립니다. 초음파 횡단 스캔에서 rectus muscle 후벽에 의해서 음속이 굴절되어 에스엠에이나 Foley가 두 개로 보이거나 또는 하나의 태낭이 두 개로 보이는 어, 이런 이중허상 duplication artifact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어, 복벽이 두꺼운 사람에서 rectus muscle 후벽에서 이 음속이 굴절이 되어버리죠. 어, 그러면 에스엠에이나 그 밑에 있는 에스엠에이가 두 개로 보이거나 또 urinary bladder에 어, Foley catheter가 두 개로 보이거나 임신 때 태낭, 임신했는 어, 태낭이 두 개로 보이는 이렇게 duplication artifact가 생깁니다. 예. 어, 그 다음에는 가장 edge shadowing은 edge shadowing, 낭종이나 원행종괴를 향해 투사한 초음파 음삭이 곡면에서 반사하거나 통과할 때 통과한 음속이 종괴와 주변 조직의 밀도의 차이에 따라 굴절이 어, 생기는 현상입니다. 이걸 edge shadowing 합니다. Lateral shadow죠. 음속이 빠른 물질에서 느린 물질로 진행할 때 음파가 수렴되어 안, 안쪽으로 굴절이 되죠. 가장자리 음영이 좁게 생기고 반대인 경우에는 음파가 확산되어 가장자리 음영이 어, 넓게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어 뭐냐 에이치씨씨 경우에 결절이 이제 캡슐을 가지고 표면이 평면할 때는 에이치씨지의 경계면을 갈 때 초음파 빔이 에, 굴절을 일으키죠. 바깥으로 굴절합니다. 왜냐하면 주위 간 조직보다 에이치씨씨가 초음파의 전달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안, 바깥쪽으로 굴절합니다. 그러면 lateral shadow의 폭이 넓습니다. 간실질 내 낭종의 양 옆에 모서리에 생기는 띠 모양이 이게 lateral shadow이죠. 에이치씨씨 hepatic cyst 이런데 lateral shadow가 생깁니다. 어, 다음에는 음향 증강입니다. 순수한 에이치앤이의 연조직에 비하면 어, 물은 액체는 어, 음향 음파 감쇄가 거의 일어나지 않으므로 낭성 건물 어, 뒤쪽 조직의 동일 거리의 다른 조직에 비해서 낭성 구조물의 직경만큼 감쇄가 덜 된 음파를 맞이하게 되어 주위 조직보다 고에코로 보이는 현상입니다. 즉 음향은 상대적인 현상이며 실제로 음파의 세기가 증가되는 것은 아닙니다. 담낭, 복수, 낭종의 후방의 다양한 액체 저류시에 보입니다. 이 말은 이제 물을 어, 통, cyst를 통과할 때 초음파 빔은 물을 통과할 때 다른 조직에 비해서 거의 어, 감쇄가 일어나지 않고 잘 통과해 버립니다. 그러면 어, 낭종 뒤에서는 이 초음파 감쇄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후방 음향 증강이 일어납니다. 이 무슨 뜻이냐면 가대학에 시험을 쳤는데 일 등이 육십 점이고 꼴찌가 이십 점 받았어요. 그러면 육십 점에 플러스 사십 점 해가 일 등 백 점, 꼴찌가 육십 점 되면 전원이 제시 없이 잘 통과합니다. 근데 운이 나쁘게 일 등이 구십 점, 꼴찌가 이십 점 해보면 일 등이 십 점의 어, 저 바다가 백 점이 되고 꼴찌는 삼십 점이 되기 때문에 학생의 한 삼분의 일 이상이 제시를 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cyst 뒤의 후방 음향증은 이 결절을 통과하면서 음량 감쇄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플러스 돼 가지고 어, 후방 음량 증강이 보입니다. 왜 그러면 초음파 기계는 플러스를 뒤쪽에 플러스를 주냐면, 그렇지 않으면 초음파 영상의 앞에는 고에코로 보이고 뒤는 완전히 깜깜해지죠. 그렇게 균질하게 화면을 깊이에 관계없이 균질하게 주기 위해서 뒤쪽에 오는 초음파일수록 가산점을 줘가 전원이 팽팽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예. 아, 결론입니다. 초음파 허상 진단 오류를 피하려면 허상의 종류와 발생 어령, 원인, 회피 방법을 숙지하고 동시에 정상 변이에 대한 지식 습득, 초음파 장비의 적절한 이용, 예를 들자면 탐촉자 선택이나 도플러 이용, 다양한 스캔 방법, 환자의 체위 변화, 탐촉자 방향 변화, 장내 공기 압박, 위장 안에 물을 주입, 이런 어, 다양한 어, 구사 능력을 갖추어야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